안녕하세요, 러브입니다. 현재 커세어 K70 Rapidfire RGB 은축 제품에 대한 추가 설명 영상 촬영 중이고요. 이 은축, 스피드 축이라고도 불리는 이 제품이 얼마나 빠른지 그 작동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여기 정확한 작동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불은 꺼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딸깍딸깍딸깍딸깍 이렇게 누르면 물결 무늬로 불빛이 보일 거고요. 그리고 다른 화면에는 글자가 입력되는 것도 같이 동시에 확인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 살짝 조금만 들어가도 입력이 되는 걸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제품이 은축이 적축과 다르게 입력 깊이가 1.2mm, 정말 살짝만 들어가도 입력이 되는, 그래서 빠르다고 설명하는데, 이게 키보드가 익숙해지면 장점이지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너무도 예민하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오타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 포스팅을 쓰는 중간중간에도 상당히 오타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지금 이틀째라서 아직 익숙해지지 않은 관계로, 익숙해지면 빠른 입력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많은 오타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단점도 분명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